안녕하세요, 쿨엔조이입니다. MSI는 다양한 라인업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플래그십 라인업은 MEG, 즉 MSI Enthusiast Gaming이라는 이름으로 초고사양 시스템을 맞추는 열광적인 유저들을 위한 제품을 출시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그 MEG 라인업에 속한 플래그십 파워 서플라이 MSI MEG ai1600T 80PLUS 티타늄 풀 모듈러 ATX 3.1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ai1600T 파워는 최고급 제품답게 디자인부터 다른데요. 검은색 베이스에 옆면을 비롯한 여러 곳에 황금색으로 포인트를 화려하게 주어서 역시 고급 제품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측면엔 MSI Mystic Light가 연동되는 RGB LED까지 나와 고급스러우면서 화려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케이블은 일반적인 파워보다 넉넉하게 제공되며 부드러우면서 내구성이 좋은 braided 케이블을 사용해 관리가 쉽습니다. 또한 케이블 organizer도 있어 설치 시 케이블을 깔끔하고 가지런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2023년 컴퓨텍스 혁신상을 받은 dual color 12V 2x6 케이블을 적용해 50 시리즈 그래픽카드를 사용할 때 더 안전하고 견고한 결착이 가능합니다. 1600W 파워답게 12V 2x6 커넥터를 2개나 지원해서 고용량의 그래픽카드를 2개까지 연결할 수 있습니다. 게이밍 환경은 물론 AI 작업같이 높은 부하가 요구되는 전문가용 환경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파워의 크기는 깊이 190mm, 너비 150mm, 높이 86mm의 ATX 규격의 파워인데요. 깊이를 고려하여 케이스를 선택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케이스를 구매하시기 전에 꼭 확인하세요. ai1600T 제품은 MSI 파워의 정수를 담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글로벌 인증기관인 사이베네틱스, 80PLUS, PPLP에서 모두 최상위 등급인 티타늄 등급을 획득하여 최고 수준의 전력 효율과 품질 신뢰도를 입증했습니다. 게다가 파워의 소음을 최소화하였는데 사이베네틱스의 LAMBA A2+ 등급으로 가장 우수한 소음 등급 인증을 받았습니다. Zero fan 모드도 들어가 있어 일정 온도 이하의 환경에서 더 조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내부 부품도 서버 등급의 제품으로 구성하였는데 AI 서버 등급의 SiC MOSFET을 사용하여 일반 실리콘보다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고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서버 등급의 105도씨 1분산 capacitor, 그리고 flat spring coil constructor 등 극한의 효율과 안정성, 성능을 위한 고급 부품을 아낌없이 쏟아부었습니다. 과전류 보호, 과열 보호, 과전압 보호, 서지 보호, 과전력 보호, 저전압 보호, 단락 보호, 무부하 동작을 통한 8종의 서버 수준 보호 회로가 탑재되어 최고 수준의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MSI 메인보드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Gaming Intelligence 기능을 통해 파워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관리할 수 있으며 팬 속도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전체 부하 구간에 걸쳐 평균적으로 92.99% 이상의 높은 출력 효율로 티타늄 등급다운 모습이었고요. 부하에 따른 전압 강하도 CPU와 GPU의 안정성에 직결되는 플러스 12V 라인은 전 구간에 걸쳐 안정적인 출력을 보여주고 있네요. 소음도 살펴보면 제로팬 기능을 켠 상태로 최대 50% 부하 구간까지는 cooling fan이 작동하지 않았고 60% 부하 시 18dB, 80% 부하 시 21.6dB, 100% 부하 시에도 도서관 수준의 31.3dB을 기록해 조용한 파워임을 입증하였습니다. 지금까지 MSI MEG ai1600T 80PLUS 티타늄 풀 모듈러 ATX 3.1 파워를 살펴봤는데요. MSI의 플래그십에 걸맞게 고급 부품과 기능을 쏟아부은 제품임을 알 수 있었는데요. 더불어 소음도 정말 조용한 수준이라 고사양의 성능에 조용함까지 원하시는 분들에게 알맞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쿨엔조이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